난 한 육 개월 전부터 눈치챘는데 니 언제부터 눈치챘노? 쟤 복제인간이야. 야, 내 본체 어디 갔어? 어.
대전에.
복제인간을 오래 놔두면은 지가 본체인 줄 알아. 보드 교체하라고 빼놓은 컴퓨터가, 아, 이거지? 그 컴퓨터 일로 한번 올려보세요. 전원 한번 켜보세요. 롤이든 뭐든 게임만 하면 튕기는 거예요?
네.
인터넷이나 이런 거 할 때는 상관없나요?
네, 인터넷 할 때나 뭐 한국어 하든
게임만 하면? 튕긴다는 게 꺼진다는 건가요? 아니면 전원이 나간다는 건가요?
화면이 그냥
화면이 검은색으로 바뀐다고요? 어, 어, 그, 아, 금방 그래 꺼져버린 거예요?
네, 이렇게 꺼져요.
어, 그러네. 본체는 돌아가고. 희한하다, 그죠? 한번 강제로 한번 꺼보세요. 오 분 있으면은 자동으로 튕긴다는 거죠?
네.
좀 켜놔 볼게요. 그러니까 지금, 그래도 지금 그래픽카드를 한번 교체해 보려고 강제로 꺼보세요. 재작년에 산 거죠?
십일월인가?
작년 십일월, 한 일 년, 일 년 한 팔, 구 개월 된 거네? 네. 일단 증상을 딱 봐서는 뭐 알겠지만 딱 그래픽카드가 의심이 되기는 해요. 그래픽카드 한번 갈아보고 증상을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 네, 알겠지만 지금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즉시 대체가 조금 힘들어요. 서비스센터를 한번 갔다 오-, 아, 우리 서비스센터 보내 그래픽카드 하나
됐어요.
전원 한번 켜보세요.
튀어나가.
이게 뭐지 그래픽카드? 이공육공이네? 드라이브 잡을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 볼게요. 그래픽카드 같긴 한데 무턱대도 갈 수는 없는 거고, 또 알겠지만 지금 이 그래픽카드들이 어, 즉시 대체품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일 년, 지금 일 년하고 한 팔 개월 정도 지났기 때문에, 어, 즉시 대체를 하기는 좀 곤란한 상황이고, 우리가 에이에스를 대신 보내, 마침 저기 보낼 게 하나가 있어서 같이 보내든지 해야 되는데, 일단 그 전에 마우스 줄 거니까 아까 했던 그 오버워치 이거 켜놓고 저는 커피 한 잔 마시고 올 거니까 앉아 이거 딱 보이게 해갖고 좀 하고 있어 보세요.
네네. 네.
꺼지거나 그럼 바로 부르세요.
네.
현재로는 괜찮은 것 같죠?
네, 안 꺼지네요.
그래픽카드 증상이 맞기는 맞거든요. 세 시 오십오 분이잖아요, 그죠? 아까 오 분 안쪽에 꺼졌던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지금 제 생각에는 일단 이걸 네 시 십 분까지 오버워치를 켜놓고 괜찮으면 나와가지고 오버워치 말고 스팀에 다른 게임 있죠? 아, 블리자드가 이거?
네.
블리자드 다른 게임 좀, 좀 접속하면서 일단 세 시 십 분까지는 이대로 그냥 가만히 놔둬 볼게요.
네네.
아니면 조금 움직여 보면 더 빨리 꺼지나요?
아, 똑같아요. 그냥 이 화면만 나오는 사실 꺼져가지고.
똑같아요? 어. 오케이, 이 자리로 그냥 가만히 놔둬 볼게요. 좀 이따 올게요. 제 시간 까먹으니까 네 시 십 분 되면 이야기 하세요. 예. 정아, 니 퇴근하기 전에 보드 교체 좀 하고 가라. 다섯 시 퇴근이니까. 니는 저거 그거 해야 된다. 일공칠공공 씨피유 교체. 내일까지 그러니까 내일 하면. 니는 오늘 그거 하고 가고, 그거만 하고 퇴근해.
네?
해봐라. 야, 이, 이, 아, 막 진짜 막, 내, 야, 사춘기 아이가 이랬니?
네?
니 몇 살이고? 어?
저요? 저보다 한 두 살 어리죠?
아, 나 미치겠다, 나 그냥.
제가 스물.
직원들 사춘기 케어까지 해야 되냐? 아빠가 어디 집에 있는 아들내미 꼬시는 것도 아니고 이것만 하고 집에 가라. 야, 포경수술하러 그 돈가스 먹으러 갈까? 야, 정근아, 돈가스 먹으러 갈래? 나 돈가스 먹으러 갈래? 안 꺼지는 건 알겠는데, 그러면 문제는 뭐냐면은 이거를 에이에스를 보내야 돼요. 그렇죠. 지금 대체해 드릴 품이 없어요. 괜찮아. 한 일주일 정도 기다릴 수 있나요?
네.
일주일 정도 걸릴 수도 있어요. 여기 증건 여기 좀 자세한 그거 써가지고 저기 하나 보낼 거 있거든. 내가 내일 용산 가는 갈 일이 있으니까 그때 같이 그냥 마치 맡길 거니까 이건 우리가 보관할게요. 그럼 요거 보관해놓고 에이에스 갔다 오면 고치는 일주일 정도 잡아라. 만약에 내일 가서 내가 진상 들어가서 바로 교체 받으면은 바로 할 거고.